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참문TV의 최종일입니다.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. 지금 해피캐시 앱을 통해서 지금 위임장과 인감증명, 주민등록등본, 해피캐시의 자산 이런 걸 등록하면서 상당히 많은 말들이 오가고 있죠. 근데 이것은 파산 선고에 대한 항고심, 서울고등법원에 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서울회생법원에 회생 신청하는 것, 그리고 준조합원과 채권자들의 시스템 및 시더스 그룹의 회생 신청에 관한 소송 위임하는 것, 준조합원의 채권들에 관하여 국세 환급에 관한 소송 위임, 준조합원 및 채권자들의 수익 지정에 관한 위임, 기타 시스템 및 시더스 그룹의 회생에 관한 업무를 이제 전반적으로다가 제대로 펼쳐가겠다. 그러니까 신탁계약을 제3자 채무자로다가 또 신탁계약의 당사자인 청구법원의 이성희 변호사와 실제적인 일들을 진행해가는 이 부분을 쭉 법적인 정상화가 어떻게 되고 있다는 것을 실제 보여주고 있는 이런 일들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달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제가 왜 이성희가 그렇게 욕을 하고 미워하는가, 이유가 뭔가, 누가 거짓말을 하고 누가 사기를 치고 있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자료를 조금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. 반드시 이거는 먼저 영적 싸움이 뭔지를 알고서 해야지만이 이거는 회생도 시키고 재건도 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. 단연코 신탁은 이상은 전 회장이 이성희 변호사에게 요청을 해서 작성됐고, 이성희 변호사가 끼어들어서 신탁을 뭐 숨어서 밀실로 이렇게 해서 한 게 아니에요. 신탁계약서 작성하는 거를 손찬조 팀장에게 다 지시를 했고, 구구절절이 신탁에 관여해서 하도록 다 이상은 전 회장이 시도를 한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들을 언변이나 김상인 단이나 이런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이쪽에서 해줬다 소리를 안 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하죠. 신탁은 가서 뺏어온 게 아니에요. 그런 오해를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. 또 삼성동 땅도 속이고 싸고 급하게 팔았다 이렇게 해갖고 그런 이상은이가 자필로 다 써놓는 것 때문에, 그것 때문에 고소고발이 들어가서 고소해보고 나니까 아니요. 박성희 실장의 때가 다 팔아서 처리해갖고 고소고발 사태 막으라고 지시해놓던 이면에 별도로 써졌던 이면 계약서가 있었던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앞에 써주고 뒤에 써주고 너무 남발하다 보니까 잊어버리고 했는지 안 했는지 헷갈려서 또 다른 말을 하고, 그러니까 사기는 이상은이가 친 거예요. 그리고 이면계약을 모르니까 언변도 무죄를 선포하고 별짓을 다 하고 고소고발을 해봐도 아니란 증거가 뒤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걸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.
신탁은 가서 뺏어온 게 아니에요. 그런 오해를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. 또 삼성동 땅도 속이고 싸고 급하게 팔았다 이렇게 해갖고 그런 이상은이가 자필로 다 써놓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소고발이 들어가서 고소해보고 나니까 아니요. 박성희 실장의 때가 다 팔아서 처리해갖고 고소고발 사태 막으라고 지시해놓던 이면에 별도로 써졌던 이면 계약서가 있었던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앞에 써주고 뒤에 써주고 너무 남발하다 보니까 잊어버리고 했는지 안 했는지 헷갈려서 또 다른 말을 하고, 그러니까 사기는 이상은이가 친 거예요. 그리고 이면계약을 모르니까 언변도 무죄를 선포하고 별짓을 다 하고 고소고발을 해봐도 아니란 증거가 뒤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걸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왜 이성희가 뭔데 신탁 자산을 지가 다 좌지우지하고 또 지가 뭔데 경영에 끼어들어 갖고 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<laughs> 참 남의 말하기 좋아하는 말로 그렇게 얘기하신 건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이걸 일일이 다 공개할 필요성도 없고 공개해봐야 별일도 아니니까 필요성을 안 느끼니까 공개를 안 했고, 그래서 수많은 고소 고발 사태가 벌어져도 또 이성희 변호사가 뭐 허위 문서 그걸 변호사가 또 청구인가 그걸 할 일이라고 할 것 같습니까? 평생에 했던 일 한순간에 날아가는 게 허위 공문서 위조인데 상식도 안 되는 말을 하는데도 거기에 그럴 리가 있을까 이렇게 확인해보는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는 허위 공문서 작성했대 그걸 받아들여. 아, 참 너무 이렇게 확인도 안 된 말을 가지고 하는 거에 막 이렇게 미혹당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. 오늘도 위임장부터 인감증명, 또 주민등록 등본, 자산 여기 캡처해가지고 신고하는 거 열심히 하세요. 그것이 지키는 길입니다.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불순한 목표를 가지고 막 모함하는 이런 말에 사실 확인도 해보지 않고 받아들여 가지고 쓸데없이 미워하고 또 그래가면서 자기의 재산을 다 날려버리는 그런 짓을 스스로 하지 않기를 정말 정중하게 당부드립니다. 목소리가 안 좋아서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사실을 확인해보고 진실 여부를 가려보는 아주 진지한 인생을 2025년도에는 새로 펼쳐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당부합니다. 감사합니다.